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공생애 중에 다시금 자신이 이 세상에 와서 당신의 그 사명을 수행하는 그 때, 바로 그 수난에 대해서 예고를 하시죠. 우리가 공관복음을 보더라도 이 수난에 대한 예고를 하실 때 오늘은 루카 복음사가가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알아듣지 못하였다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듣긴 들었죠. 그런데 알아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결국 그분이 이루시려고 하셨던 것. 우리는 오늘 이 전례의 입당송에 나는 백성의 구원이다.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백성의 구원이다. 결국 인간이 죄로 타락하고 나서 그 죄에 이제 영향권 안에서 허우적거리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하시죠. 우리가 구원이라는 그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까? 구원 하면 어떤 정의를 내리셔요? 예? 구하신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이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 신약에 와서는 이제 만방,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의지죠. 근데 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하시는가? 왜 구하시려고 하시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구원도 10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온 천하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모습대로 당신과 비슷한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근데 죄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모상이 일그러지고 또 타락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겠다. 그들을 구속하겠다. 이 구원의 의지는 굽히지 않으시죠. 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예수, 히브리어로 보면 여호수아, 그 이름의 의미 안에서도 구원이 담겨져 있죠. 구약의 어떤 여호수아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까지 그 과정, 먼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이 먼저 그 이집트로 팔려가서 그들이 400여 년 동안 거기서 노예살이를 했죠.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구해 주시죠. 그리고 바로 그 홍해바다를 건너서 탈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바다, 그래서 바다는 어떤 그냥 우리가 그냥 바다, 그 의미는 어떤 그 지옥, 그 죽음, 칠흑 같은 그 어두움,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셔서 그들을 탈출시켰다는 거예요. 이것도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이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민족들과 전쟁을 할 때도 그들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죠. 이것도 뭡니까? 그것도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어떤 현세적인 그들이 곤궁에 빠졌거나 병중에 있거나 어떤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거기서 건지시기도 하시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는 궁극적으로 어디까지 미쳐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 사탄으로 인해서 그 죄가 유입이 되면서 결국 죄의 독침이 뭡니까? 죽음이 들어왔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은 결국에 뭐예요? 이 죽음의 세계를 쳐이기고 그들을 다시금 구하시는 게 하나님의 구원 의지의 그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은 구원자이시다, 구원이시다 할 때 그 구원이 나는 어디까지 구원으로 생각하는가? 그냥 내가 현세적으로 지금 병중에 있으니까 병을 낫게 해달라고, 내가 우리 가정이 힘든 어떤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으니까 주님 저희에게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현세적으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중에 많은 그 행적 중에 하나가 뭡니까? 병자를 치유해 주시고 또 악령을, 마귀를 쫓아내시죠. 이것도 뭡니까? 구원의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하나님의 구원 의지는 어디까지 미친다는 거예요? 죄의 그 쓴뿌리인 그 죽음을 쳐이기게끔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의지는 결국 뭡니까? 자신의 아들을 죽게 하시죠. 이것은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 복음에 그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또 묻는 것조차도 두려워했다고 그러는데, 이 모습을 보노라면은 실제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고 나서 부활하시고 바로 그 어떤 두 사람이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 옆에 함께 동행하시죠. 그러나 그들은 실망해서 절망에 빠져서 머리를 축 숙이고 그냥 힘없이 걸어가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당신은 지금 며칠 사이에 일어난 일을 모르십니까? 우리가 예언자로 여겼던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바로 성경의 모든 예언의 말씀이 당신을 가르친다는 것을 그들에게 풀이해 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보면은 성경의 모든 그 사건, 어떤 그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모든 것들이 무엇을 표방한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표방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도 이 코로나 정국에 우리 신자들한테 사제로서 예언직을 수행하는 데서 어떻게 할까, 제가 작년 6월부터 해서 온라인으로 줌을 통해서 우리 신자들에게 또 교육 겸 피정 겸 어떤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한편으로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성경이 몇 권으로 이루어져 있죠? 73권으로 이루어졌죠. 그거는 잘 아시네. 근데 여러분들이 뭐 본당에서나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 성서 모임, 뭐 성서 공부팀에도 여러분들 공부해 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프로그램을 보면은 보통 낱권이에요. 73권의 책 중에 어떤 책을 그냥 그 강의하고 또 얼마 동안에 그거를 이수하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이 그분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영어로 하면 히스토리 그러잖아요. 히스토리는 his story예요. 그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가 누구예요? 바로 그로 인해서 BC와 AD, 기원전, 기원후가 갈라서는 바로 이 예수라는 분이 바로 이 역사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생명의 책인 성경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10월 첫째 주부터 이제 73권의 책, 이것을 한 권의 책으로 보자, 이제. 응? 성경을 한 권으로 보자. 어느새 보면 마르코복음, 구약의 탈출기, 이걸 제가 언젠가 한번 물어보니까 그게 다 이수하려면 8년인가 걸린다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엠마오의 두 제자처럼 자기들이 아, 저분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다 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들에게는 그게 끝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함께 걸어가시면서 이 모든 성경의 예언의 말씀이 당신을 가르친다는 것을 또 그들에게 풀이해줘요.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서 빵을 나눌 때 비로소 그들의 눈이 열리면서 어떻게 돼요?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길가에서 우리에게 성경을 풀이해 줄 때 얼마나 우리가 뜨거웠던가. 그래서 결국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말씀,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으라. 귀담아 들으라는 거예요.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이것이 어떻게 왜 그 제자들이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을까?
예수님께는 모든 능력과 그 말씀에 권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자꾸 예루살렘에 가면은 뭐 대사자와 뭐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이 넘겨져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눈앞에 보이는 예수님 봤을 때 하시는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이 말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작정하시고 자신이 아, 나는 이제 거기를 가야 된다. 결국 예수님도 유대인이셨고 어릴 때부터 회당에서 안식일에 또 말씀 듣고 구약의 그 모세오경과 그 율법서와 그 예언서의 말씀을 들었을 거예요. 그 중에 보면은 바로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 42장, 49장, 그리고 50장, 그 다음에 52장에서 53장에 이르는 네 편에 뭐가 나와요? 네 번에 걸쳐서 뭐에 대한 노래가 나옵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케 하셨잖아요. 바로 주님의 종의 노래. 우리가 사순시기 되면은 계속 그 이제 그 부활 시기가, 부활의 성야가 다가올 때 이제 피크를 이루는 성금요일, 그 성주간에 우리는 바로 일독서에 뭘 들어요? 이 주님의 종의 노래에 이 독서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성금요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수난 예식을 하죠. 결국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이것은 이미 뭐예요? 예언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신의 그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그 40일 동안 광야에서 마귀의 유혹을 받을 때, 마귀가 그 유혹을 할 때 그 앞부분이 뭐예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렇게 해보아라. 이렇게 하라. 이러죠. 이 유혹자인 이 마귀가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정체성을 불어넣는데 거짓된 정체성을 불어넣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을 빵으로도 만들고 성전에서 뛰어내리고 모든 영화를 자기 것으로 삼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40일간 그 광야에서 그 단식 중에 바로 세례를 받고 성령께서 그를 광야에 유혹을 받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드님이라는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는 그 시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구약에 예언된 그 주님의 종의 노래의 그 말씀이 바로 자신에게 해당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이루어야 될 사명, 더불어서 뭐예요? 자신의 정체성이 바로 주님의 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드님인 동시에 주님의 종의 그 말씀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그래요. 하나님의 은총이 미사 성제의 모든 것이 신비가 함축되어 있죠. 그리고 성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요. 그러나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은 신앙생활 하는데 자신이 그냥 신심행위만 할 뿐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말씀을 이루셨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능력을 얻고 하나님의 그 권위를 드러내려면 말씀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귀담아 내 안에 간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말씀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신앙인이 뭡니까? 그냥 겉으로 열심히 하는 그 행위 이면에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의 열매를 맺게 해주셔요. 말씀이 그 안에 머무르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무슨 그들은 이미 그들도 유대인이고 예언서를 알 건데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뭐냐? 예수님이 그 말씀을 이루어지고 나서 비로소 그들이 아, 모든 구약의 말씀이 바로 이분을 가르치시는구나. 이분을 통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도 안 그래요? 신앙생활 하면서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묵시록의 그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여정, 그것을 한눈에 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어떤 통찰을 주셔서 그것을 또 이번 기회에 우리 신자들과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저도 행복해요. 요즘 녹화도 계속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우리가 어쩌면 <clears throat> 우리가 매주 목요일 날 팔로티 성인의 그 창립자의 그 카리스마 중에 하나가 교회의 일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안 그렇습니까? 베드로의 반석 위에 이 천주교회를 세우시고 유일한 교회를 세우셨는데 이것이 다 갈라져 버렸잖아요. 갈라진 형제들. 크게 가보면은 다들 뭐 같은 미사라도 예식이 조금씩 틀리고 또 교리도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
그러나 갈라진 형제들도 우리와 똑같은 게 뭡니까? 다 말씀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천주교 신자들이 제가 그 전에 한번 부재 때인가 어디 급하게 간다고 택시를 타고 가는데 그 운전기사가 운전을 하면서 백미러를 저를 보면서 노만 칼라를 하고 있으니까 신부님이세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부재라고는 말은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더만, 저도 보면 가톨릭에 입교했다가 열심히 다니려고 했는데 뭐 보니까 천주교회는 가도 보면 뭐 안 내주는 사람도 없고 뭐 그냥 그렇대요. 그래서 제가 여호와 증인으로 가서 지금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뭐 무슨 말을 뭐 해주기도 그렇고 갈 길이 금방 내려야 되니까. 근데 결국 어떤 이단들이나 그런 그 집단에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왜 그게 잘 그게 넘어갑니까? 그 이단들은 성경의 몇 구절을 가지고 자기들의 그걸 가지고 그 사람들을 세뇌시키는 거예요. 요즘 뭐 대표적인 게 뭡니까? 새하늘 새 땅, 응? 한자로 보면 신천지. 거기에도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그 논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세뇌시키는데 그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거기에 많은 천주교인들이 넘어가요. 왜 그래? 성경 전체의 하나님의 구원의 그걸 모르니까. 성경의 뭐 부분적인 거 몇 가지 이야기하니까 성경을 평상시에 안 읽으니까 그게 보니까 그럴싸하거든. 그래서 결국 오늘 이 제자들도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도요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 바로 그를 통해서 이루실 그 뜻을 그들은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 뜻이 그 안에 감추어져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들도 어쩌면은 예수님의 이 복음의 말씀, 이걸 들으면서 봐도 이걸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 자신도 이 자리에서 강론을 하지만은 어떤 경우에는 그 안에 감추어진 하느님의 그 뜻을 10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내가 연구하고 공부한다고 해서 그것을 깨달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일독서의 즈카리야 예언서, 어제도 우리가 학가이 예언서를 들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들이 <clears throat> 바빌론에서 1차 귀환 때 온 주룹바벨과 예수아를 통해서 뭐예요? 성전을 재건하라고 그러죠. 근데 그 반대파에 의해서 반대에 부딪히고 방해를 받자 그들은 그냥 거기서 그걸 멈춰요. 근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예언자를 보내서 학가이 예언자와 즈카리야 예언자를 통해서 뭐예요? 성전을 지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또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못 알아듣는다면 자신이 살아가는데도 지표를 잃어버리는 거죠. 나침반이 없는 것이죠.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이미 이 생명의 책인 성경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가 모든 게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복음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할 뿐만 아니라 깨닫지 못하는 그들이 결국에는 그 때가 되자 이제 그 제자들이 그 깨닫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 의지의 그 뜻이 이루어졌구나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바로 또 교회의 사도로서, 교회의 주춧돌로서, 우리는 그 교회의 또 백성으로서 우리는 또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늘 목자로서 오늘 화답송의 그 후렴처럼 목자가 양떼를 돌보듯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리라. 우리 눈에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그 양처럼 너무나 무기력하게 끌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목자이시죠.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는 바로 당신의 아들을 죽임으로써 당신의 구원 의지가 어디까지 미치게 되는 거예요? 바로 죽음의 그 세력을 쳐이기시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의지가 명백히 드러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그래서 우리도 진정으로 이 자비의 경당에서 또 자비의 기도를 바치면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나는 과연 그 예수님의 수난을 보고 이해하고 알아듣는가? 그 뜻을 나는 깨닫고 살아가는가? 특별히 하나님의 자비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예수님의 그 수난의 의미를 깨닫고 또 자비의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비.